사랑은 세상의 모든 갈등을 치유하는 유일한 힘이다. 진정한 행복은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데서 온다. 인생의 목적은 선을 행하는 것이다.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이다. 사랑이 있는 곳에 삶이 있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시간은 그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행동이 없다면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 작은 선행이 큰 행복을 가져온다. 모든 위대한 변화는 한 걸음에서 시작된다. 행복은 욕망을 줄이는 데서 온다. 평화를 원하는 사람은 먼저 자기 마음속의 평화를 찾아야 한다. 겸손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미덕이다. 자신의 양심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삶이다. 진리는 단순함 속에 숨어 있다. 두려움은 상상 속에서 커지지만 용기는 행동 속에서 자란다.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지금이다. 용서는 가장 큰 강인함을 필요로 한다. 지식이 늘어날수록 삶은 더 단순해진다. 욕심은 끝이 없지만 만족은 마음속에서 시작된다. 남을 판단하기 전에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 진정한 지혜는 이해와 공감에서 나온다. 행복은 항상 우리 곁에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할 뿐이다. 우리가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사랑은 행동으로 보여질 때만 진정한 의미를 가진다. 인내는 삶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다. 사람은 변명보다 행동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 진정한 영웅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이다. 가장 큰 불행은 삶의 목적을 잃는 것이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역할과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다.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피어난다. 진정한 사랑은 나눌수록 커지는 법이다. 삶의 의미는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